주말 등장. 한국 사람들은 뭐라든 빨리빨리 해야 하고 성격도 엄청 급하기로 유명하잖아. 공교롭게 국가 번호도 팔십이 번인데 어쩌다 이렇게 급한 성격을 갖게 된 걸까? 여기엔 그럴듯한 여러 가설이 있는데, 먼저 우리 민족은 농사를 짓던 농경 민족이다 보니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 무조건 일과를 마무리해야 했어. 여기까진 뭐 다른 농경 민족도 마찬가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한국의 미친 날씨 변화는 왜 우리 민족이 빨라야 할 수밖에 없었는지 완벽히 이해시켜주거든. 여름엔 삼십에서 사십 도, 겨울엔 영하 이십 도라는 사실상 담금질이나 다름없는 연교차에 여름엔 장마에 태풍까지 몰아치는데 때를 조금이라도 놓치면 한 해 농사를 통째로 말아먹을 수밖에 없어. 또 계절마다 생활 방식도 달라지니 부지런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거지. 오죽하면 조선인들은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오전 아홉 시면 일을 다 끝냈을 정도라고 하니까 아주 디엔에이에 파리가 새겨져 있는 수준인 거야. 다음으로 유력한 가설은 한국의 급격한 발전인데, 우리나라가 최빈국이었던 시절이 불과 육십에서 칠십 년 전이잖아. 감정의 골이 아주 깊은 일본과 바로 엊그제 전쟁을 했던 북한은 코앞에서 폭풍 성장하고 있으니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잡아먹힐 지경이었거든. 있는 거라곤 사람밖에 없는 우리나라였으니 사람들이 발로 뛰며 나라를 일궈나갔고, 그 결과 현재 대한민국은 모두가 엘리베이터를 탈 때 닫힌 버튼을 연타